도시계획관리위원회 소속 이석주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도계위 소속 이석주 의원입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들 하셨습니까? 여러분, 권력은 짧고 역사는 영원합니다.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서울시 도시계획 심의가 끝난 최근 본인 지역 대규모 재건축 단지 내 성난 주민들과 시민들의 표정의 반응입니다. 주민, 비만 오면 새고 벌건 녹물에 집 무너져 가는데 조합, 의원, 공무원 놈들 다 뭐하고 높이 타령하다가 떼죽음 당하면 내 놈들 책임질래. 거리 시민들, 오십 층 높은 데서 지넷만 잘 살려고 잘났어 욕심쟁이들. 사실이 완전히 왜곡된 허구 내용들로 정말 가슴이 무너집니다. 처음부터 워낙 건물이 부실했기에 이십 년 전부터 재건축을 시작했고 그때부터 본인은 솔직히 저 앞에 있는 화면처럼 선거 때 표만 구했을 뿐 돕지 못해 할 말이 없다. 그 외 주민 갈등과 재건축 규제에 묶여 십오 년이나 지난 장장 세월이 흘렀고 이제사 겨우 좀 나가려 하는데 도로나 층수 등 서울시의 이 악성 규제와 초과이익 왕창 환수 등 파리 정부 규제로 도로도 꼼짝을 못하니 정말 하늘도 무심하고 앞날이 컴컴합니다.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워낙 고층의 고밀단지로 사업성이 전혀 없지만은 법과 규정을 어기면서 높이나 용적률을 더 높여달라는 것도 아니었다. 수십 개 동 중에서 몇 개 동만 더 높여서 그 외에는 왕창 낮추고 통영 스카이라인 디자인 특화로 평균 삼십오 로에서 멋지게 지어서 서울 경관의 질을 높이자고 한 것도 죄가 됩니까, 여러분? 누가 일을 해야 됩니까? 조금 전에 우리 최종 의원님 질문 잘 하셨습니다. 저런 작품이 또 나옵니다. 시장께 수차례 곡지현상 디자인 특화 해오면 높여준다고 했기에 긴 시간 어렵게 대작품을 만들어서 천신만고 끝에 도시계획 상정했건만 그 결과는 나부랭이 흉계들이 갈기갈기 찢어 반송했다니 이제 속이 시원하고 누구 할복자살을 원하십니까? 누굴 믿고 살아야 됩니까?
누가 강변, 산변, 역사 도심까지 몽땅 오십 층 짓자고 했습니까? 유럽의 구도심과 서울 전체를 단순 비교한 누구를 위한 높이냐고 거짓 삼류소설까지 써가면서 주민을 욕심꾼 폭도로 안타시킨 행위는 분명히 대역죄입니다. 손으로 가린 보름달이 없어지던가요? 권력으로 짓밟힌 자유와 정의가 영원히 사라지던가요? 이번에 완성된 은마 도시계획심의는 상정도 적법했고 가결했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그간 크게 잘못된 이공삼공의 성냥갑 플랜을 보완하고자 일 년 후에 시장께서 직접 재건축 기본계획을 고시했고 그 내용대로 했는데 왜 사실을 유기하고 용적률 삼백 퍼센트 찾다 보면 박스 배치는 눈에 보듯 뻔한데 왜 고집부리는지 그것이 바로 원망스럽습니다. 이공이공, 이공이오 재건축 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은 지역별 특성을 감안해서 특별한 경우 층수가 완화가 필요하면 재건축 경심의 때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최종 결정되도록 이렇게 완화해놨습니다. 본건은 시장 지시로 큰 돈 들여가며 만든 국제현상의 특작이요, 천이백 명의 전문가와 학회 등 시민 공감대도 재확인했고 강도 산도 없는 국제 업무지구에 인접한 새서울의 도심 칠만 평의 대규모 평지입니다. 총괄 건축가분의 심의도 마쳤죠. 이보다도 층수 하나가 필요한 경우가 여러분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분석 검증 결과가 확실하니 십육 일 날 했던 도시계획 심의는 완전히 진실이 왜곡된 허위요 감정이 섞인 결과로 원천무효입니다. 도시간 협의에 가는 협의하기 전에 진실로 시민에게 갈 길을 유도한 적이 있습니까? 백억대 국제명작이 휴지조각이 되고 빨간 녹물에 줄줄 비새는 늙은 단지는 붕괴 공포 속에 세월만 가니 맹장을 향한 분노와 저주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흉물도시로 만든 주범이요 망고청사에도 길이 길이 남겨야 합니다. 그리고 미움보다는 흑백과 진실을 가려 무시민들의 이런 엄청난 오해와 주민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자면 결국 소송, 민사는 손해배상이고 형사는 유괴에 의한 직무방해, 즉 사기꾼이 될 것이며 피고는 이석주 본인이나 박원순 시장님입니다. 증거는 일곱 번의 시정질문과 면담, 질의 답변서와 위원회 등의 속기록이면 충분하리라 사료되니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시고 재검토하시기를, 그리고 시장님의 희미한 그 재검토 목소리를 들으면서 발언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저거, 저거 왔나 그거? 이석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